집이 올수리가 되어 있다고 해도, 위치가 가장 좋다고 해도 저희가 아주 우려로 봐야 될 점은 금액인데요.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삼억대, 딱 삼억입니다. 어, 저는 여기 정말 살만한 동네 같아요. 원종역이 이번에 개통을 하면서 이 주변 상권 자체가 너무 좋아졌고요. 또한 집값들도 소폭 상승이 되었습니다. 원종동은 이 주거지역으로는 아주 우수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부천 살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는 꼭 한번 나오셔가지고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차도 좋고요. 거기에 집 평수도 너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집다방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아주 만족스러운 아파트 물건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쪽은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왕복 육 차선 도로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보실 집은 십 층 건물 현장입니다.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 저희 집은 팔 층을 보게 될 텐데요. 어, 이쪽으로 보시면 예전 미성주유소 사거리라고 부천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원종역은 도보로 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장은 이쪽으로 가실 수가 있는데, 어, 세대당 일 대일 주차 지정 주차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주차 차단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볼 텐데, 오늘 현장은 분양 당시에도 인기가 좋고요. 원종동에서는 이렇게 고층 아파트가 예전에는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인기가 더욱더 좋았던 현장입니다. 현재도 거래가 잘 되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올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도배장판은 물론이고, 어, 싱크대, 뭐 상부장, 하부장, 화장실 타일까지도 전체적으로 거의 집을 갈아엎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밑에 보시면 지정주차 아까 말씀드렸던 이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 건물 외관 상태는 조금 노후가 됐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 아파트 현장이고요. 내부 들어가면 너무나도 깨끗하게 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요즘에 빌라, 어, 작은 평수 보시더라도 대략 신축은 삼억이 훌쩍 넘어가죠. 아무리 금액이 떨어졌다고 해도 거기에 어, 보통 한 오 년 안짝으로 신, 어, 준신축 빌라를 보더라도 삼억 넘어가는 집 많습니다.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 여기는 정확히 딱 삼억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없습니다. 아주 원가에 내놓는다고 말씀하시고 있으니까 내부 들어가서 차분히 설명해 드릴 테지만 끝까지 오늘은 현장 시청하셔야 됩니다. 내부는 기가 막힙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위층 팔 층으로 올라와 있고요. 제가 여기 엘리베이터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는 한 층에 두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이런 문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보실 집은 이렇게 방화문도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도어락 그리고 인터폰도 다 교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 들어가자마자 보통은 신발장이 있는 경우가 많죠. 여기는 보셔야 돼요. 안을 이렇게 비춰봐 드리면 굉장히 큰 공간이 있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 유모차, 자전거, 뭐 다양한 캠핑 장비, 골프용품까지 바깥에 두셨다가 그냥 바로 가지고 나가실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또한 막혀 있으면 곰팡이나 습기에 취약할 텐데 환기창도 두 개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로 한번 들어가서 설명을 도와드릴 텐데, 자, 바닥도 깔끔하게 이렇게 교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아파트 현장은 올수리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현관 입구 앞에는 이렇게 중문이 하나 방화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신발장 또 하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현장에 보통 올수리가 되어 있다고 하면 뭐 도배장판, 문틀 정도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는 샤시부터 조명, 그리고 싱크대, 타일까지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메인 화장실부터 살펴보게 되면 이렇게 타일이나 욕실장, 변기, 세면대, 수전까지도 깔끔하게 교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추후에 돈 들어갈 곳이 없어요. 첫 번째 방은 베란다 위치가 되어 있는 방인데, 베란다를 방통해서 나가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은 어, 이 폭보다는 길이가 길어서 좋은데요. 소파나 요즘에 안마의자 많이 두시죠? 안마의자, 소파까지 두셔도 넉넉한 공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대형 통창 설치가 되어 있고 십 층 중 팔 층이기 때문에 여기가 향으로 말씀드리면 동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전부터 점심까지 햇살이 굉장히 잘 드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셨던 주차장, 저희 주차하실 수 있는 지정주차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절대 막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방통에서 보셨던 베란다 모습을 보시게 되면 베란다 안쪽으로 세탁기나 상단에 빨래 건조대 두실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주방이 되어 있어요. 주방은 일자형 주방이고 위에 핀 조명을 놔뒀기 때문에 이 밑에다가 식탁을 두시면 조리대 겸용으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베란다가 주방 옆에 하나 더 위치가 되어 있어서 더욱더 좋습니다.
일 등급 보일러 새 제품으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현재 여기 보셔야 되는데 이 바깥에 길가도 양쪽으로 어디 하나 막힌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경인고속도로가 여기 위치가 되어 있지만 어느 정도 거리가 되기 때문에 시끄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모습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가 어, 분양 당시에 인기가 너무 좋았고요. 또한 아파트라고 할 때 원종동에서 단지형 아파트가 없기 때문에 이런 고층 아파트가 인기가 너무 좋았던 현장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아까 처음에 보셨던 인터폰도 교체가 되어 있고, 안방이 여기는 거의 거실만 한데요. 이 안방 이 길이가 열네 자 반 정도 되는 아주 큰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어요. 장롱을 두시고 침대, 화장대 두시는 걱정 이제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부부 욕실이 또 한편으로 위치가 되어 있고, 여기 샤워기 위치되어 있죠. 그리고 안쪽이 이렇게 깊숙하기 때문에 샤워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온도 조절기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오른쪽에 붙박이장 보이시죠? 안쪽으로 넉넉하게 어, 옷 수납 가능하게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바깥에 보시면 이쪽은 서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오전부터 오후까지 이렇게 햇살을 바라보실 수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이 올수리가 되어 있다고 해도, 위치가 가장 좋다고 해도 저희가 아주 우려로 봐야 될 점은 금액인데요. 금액이 너무 좋습니다. 삼억대, 딱 삼억입니다. 어, 저는 여기 정말 살만한 동네 같아요. 원종역이 이번에 개통을 하면서 이 주변 상권 자체가 너무 좋아졌고요. 또한 집값들도 소폭 상승이 되었습니다. 원종동은 이 주거지역으로는 아주 우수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부천 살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여기는 꼭 한번 나오셔가지고 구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차도 좋고요. 거기에 집 평수도 너무 좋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여기는 디딤돌 대출까지 가능합니다. 꼭 한번 연락 주셔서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이렇게 급매, 경매, 공매까지 취급하고 있는 집다방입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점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